구월 이십구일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십 장 이십, 십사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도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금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삼만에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가 있고 보좌 뒤에 둥근 머리가 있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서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 기물이 없으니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히 여기지 아니함은 왕이 바다에 다시스 배들을 두어 히람의 배와 함께 있게 하고 그 다시스 배로 삼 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왔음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애굽에서 들여온 병거는 한 대는 은 육백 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백오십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것들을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열왕기상 삼 장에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한 거, 듣는 지혜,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을 때 내가 하나님이 그러셨잖아요. 너와 같은 자가 없다. 너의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나지 않을 거다. 그래서 내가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너에게 주겠다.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오늘 본문은 그런 얘기죠. 하나님이 약속한 거, 부귀와 또 영광을 주겠다고 했는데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성경이 증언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다. 오늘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 방패를, 큰 방패를 이백 개를 만들었다. 금이 그렇게 많다는 얘기거든요. 또 작은 방패, 이걸 삼백 개다, 삼백 개를 만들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방패를 금으로 만들었을까? 여러분, 전쟁할 때 쓰는 게 방패인데요. 솔로몬이 금으로 방패를 만들었다는 말은 전쟁이 없으니까 굳이 방패를 철로 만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방패를 금으로 만들었다, 이 말은 장식품으로 만들었다. 방패는 원래 전쟁에서 방어용으로 쓰는 건데 방어할 게 없으니까 과시하고 자랑하기 위해서 금으로 방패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팔 절 이하에 보면 왕이 앉는 의자를 상아로 만들었다. 그리고 정금으로 입혔다. 그리고 그 의자, 보좌에 올라가는데 여섯 층계가 있다. 높였다는 거죠. <clears throat> 왕이 앉는 의자를 높은 곳에다 이제 만들어 놓은 건데 거기에 팔걸이가 있는데 양쪽 팔걸이에 사자가 하나씩 서 있고 또 열두 사자가 있는데 여섯 층계 좌우편에 있, 있었다. 얼마나 왕이 앉는 의자가 위엄이 있고 또 감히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러한 높은 자리로 만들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십일 절 이하에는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전부 금이다. 그리고 레바논의 나무궁, 레바논 나무궁에도 전부 그릇들을 정금으로 만들었다. 은이 없었다는 거예요. 솔로몬 시대에 전부 금으로 만든 이유는 은이 너무 흔했기 때문에 그건 값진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금으로 다 만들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생각해야 될 것은 솔로몬이 이렇게 많은 양의 금과 은과 보석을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솔로몬이 일 년에 세금으로 들어온 금만 육백육십육 달란트다 그랬어요. 이거 오늘날 금 시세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가치예요. 헤아릴 수 없는.
이십육 절에 보면 솔로몬이요, 병거와 마병을 모았다 그랬는데 병거가 천사백 대, 마병이 만 이천 명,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그 왕 성에도 두었다. 오늘 그렇게 말하고 있어. 이십팔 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 말들을요, 애굽에서 들여왔는데 돈 주고 산 거라 그랬어요. 병거 한 대가 얼마냐? 이십구 절에 보면 은 육백 세겔이고 말은 얼마냐? 한 필에 백오십 세겔이다. 여러분, 솔로몬이 엄청난 양의 수입, 세수입이 있었고요. 이것을 건축, 국방, 그리고 사치스러운 삶을 위해 사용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그걸 보여주죠. 이것은 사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습이 아니고요. 전형적인 세상의 군왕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십삼 년간 세계 최고의 갑부에 올랐던 빌 게이츠, 그 사람이 어, 재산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을 제치고 세계 일 위가 된 갑부가 또 있어요. 그 사람이 워렌 버핏입니다. 여러분, 뭐 빌 게이츠가 됐든 워렌 버핏이 됐든 그들은 엄청난 부자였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부터 삼천 년 전 시대에 살던 세계적 갑부 솔로몬은 삼천 년이 지난 오늘날 세계의 갑부인 워렌 버핏이나 빌 게이츠와의 다른 점이 뭘까요? 워렌 버핏은요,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후손에게 삼백만 달러만 남기고 전 재산을 자선단체에 기증하겠다. 이렇게 약속했어요. 실제로 버핏은요, 아주 절친인 빌 게이츠가 만든 자선단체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에 매년 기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것은 워렌 버핏이 죽은 이후에도 계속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이 워렌 버핏의 자녀들, 아, 이 자녀들이 아버지의 이러한 사회 환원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솔로몬과의 다른 점이 이런 거 아닌가요? 빌 게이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세 자녀에게 일천만 달러만 물려주고 나머지 전 재산, 재산의 구십구 퍼센트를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세계의 부자들인 버핏과 빌 게이츠, 물론 이 세상에 지금 있지 않은 분도 있지만 신명기 십칠 장에 있는 말씀을 실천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에 비해 솔로몬은요, 신명기 십칠 장에 있는 말씀을 잊고 있는 거예요. 신명기 십칠 장에 가면요, <clears throat> 신명기적 왕도에 대해서 설명해요. 왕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의 축복은요, 개인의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설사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갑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명기적 왕도 성경의 가르침은 뭐냐? 개인의 축복은 개인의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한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오래전에 우리 칠로회에 이제 정기총회가 있을 때 일인데요. 이제 그때 비아이티 그 신학교에 이사를 뽑는 그 시간이 있었어요. 그, 그 당시에 이사 총 인원이 십칠 명이 정원인데 열 명은 이제 이미 정해졌고 나머지 일곱 명을 뽑는 시간이 됐을 때 어떤 한 회원이 이렇게 질문했어요. 목사도 이사 자격이 있습니까? 그때에 이사장이셨던 찬장로님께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목사님이라고 이사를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사는 장학금을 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할 수는 있지만 돈을 내야 되는데 하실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분은 지난 이십오 년간 이사를 하면서 줄곧 장학금을 내고 있다. 여러분, 모든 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 말은 모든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데 물질의 복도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물질의 복이 개인을 위한 복이 아니다. 이것이 성경의 생각입니다. 솔로몬은 세계의 갑부였어요. 삼천 년 전에. 그 많은 재산을 자신을 위하여 쌓아두지 말라는 신명기의 교훈, 율법의 교훈을 그는 저버리고 살았던 것은 아닐까. 그는 자신을 위해 수많은 건축과 무역의 힘을 기울였어요. 해마다 엄청난 양의 조세 수입이 있었지만 이웃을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되지 못했다는 것은 아쉬움으로 남아요. 그러면 왜 성경은 솔로몬에게 이 엄청난 재산, 부귀와 영광을 갖게 했을까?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솔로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보여주고자 한 거예요. 동시에 그 풍성한 복을 받고 살면서도 그것을 잘못 사용하는 우리 인간, 우리들의 타락한 죄성을 솔로몬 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에 가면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풍성한 헌금을 드리라고 말하면서 헌금을 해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얘기했어요. 헌금을 해야 되는 이유, 다른 사람들을 평안하게 하고 헌금하는 너희들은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헌금을 하면 내 호주머니에서 돈이 나가고 그게 다른 사람들 호주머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결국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내 돈으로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되고 나는 곤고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바울 사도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헌금을 해야 되는 이유는 균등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이런 말이죠. 헌금을 많이 하면 할수록 빈부의 격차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저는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은 자신들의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는 것으로 성경의 이러한 정신을 실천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건 만나를 거둘 때의 이야기를 바울이 했어요. 만나는 날마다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인데 이른 아침 나가서 땅에 떨어진 음식을 거두는 거잖아요. 그냥 주워 모으면, 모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당연히 남고 모자라야 맞아요. 비결은 서로 나누었다는 거예요. 왜? 내일도 만나가 내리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면서 그의 얼굴을 보기 위해 각종 예물을 가지고 왔어요. 다른 말로 하면 솔로몬은 지혜 때문에 재산을 모을 수 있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솔로몬의 이 지혜가 어디서 온 것인가요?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릴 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하여 받은 거예요. 솔로몬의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솔로몬의 재물, 재물은요, 지혜에서 왔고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그렇다면 재물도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에 보면 두 종류의 제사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는 찬송의 제사이고 다른 하나는 나눔의 제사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제사 그러면 짐승을 잡아 피를 흘려 드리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바울은 찬송이 제사라는 거예요. 나눔이 제사라는 거예요. 이것은 바울의 생각을, 제사에 대한 생각을 발전시킨 거 아닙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여기에 찬송의 제사가 있고요, 나눔의 제사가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 앞에 늘 찬송으로 제사하고 나눔으로 제사하는 그러한 사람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늘 감사한 게 있어요. 태국 한인교회가 이 태국 땅과 또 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태국인이 되었든 한인들이 되었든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이 늘 감사해요. 특별히 태국교회를 우리가 지난 삼십삼 년 동안 지속적으로 도울 수 있었던 일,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어요. 이 모두가 다 우리 성도님들의 헌금, 나눔의 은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부귀와 영광을 신명기 십칠 장에 기록된 신명기적 왕도 신명기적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위해 사용했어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왕위에 올랐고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지혜를 받았고요. 그것 때문에 큰 재산을 모았던 솔로몬. 솔로몬이 만약 그것을 자신을 위해 쓰지 말고 잘 나누었다면 그의 나라가 영원했을 것인데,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는 게 열왕기 이 저자의 관점이 아니겠어요? 부러울 것 없는 왕이었지만 상아로 만든 의자에 앉았고 레바논 궁에 금 방패를 보관할 만큼 엄청난 갑부였던 솔로몬, 솔로몬 왕. 열왕기서 기자는 그의 미래가 암울할 것이라는 전조를 지금 말하고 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가진 재산과 지혜는요, 우리 자신이 아닌 이웃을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그러한 것을 주신다면 이웃을 위해 아낌없이 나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영화로운 때에, 가장 어, 부귀와 영화가 정점이었을 때에 솔로몬은 신명기적 왕도를 어, 잃어버렸던 아쉬움의 왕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솔로몬과 같은 이러한 기회가 주어질 때 하나님, 나눔의 제사, 찬송의 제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